지프 All New 그랜드체로키 L 모델입니다. 서밋 차량이고요. 태경오토스텝 장착을 했어요. 문이 닫혀 있을 때는 열린 버튼 눌러주시면 스텝은 원격으로 오픈을 합니다. 잠금 버튼 눌러주시면 또 원격으로 클로징을 하게 되어 있고요. 문을 한번 열었다 닫아주시면 지금부터는 이제 문을 여는 쪽만 스텝이 오픈을 하게 되어 있어요. 지금은 운전석에서 문을 열었기 때문에 운전석만 나왔고요. 조수석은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승차를 하기 위해서 문을 열게 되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오픈이 됩니다. 전동 스텝은 고정 스텝도 마찬가지인데 오픈이 되게 되면 타이어 측면보다 스텝이 조금 더 돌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인도블록 같은 경우에 바짝 주차하시면 발판이 나오다 부딪히면서 도장이 긁히기 때문에 조금의 여유를 두고 주차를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발판을 한번 가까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넓은 180mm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춰서 화이트로 차량 하부에서 지면을 향해서 간접 조명 형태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최대 400kg까지 하중을 지지를 해줄 수가 있어요. 기능 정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용을 하지 않을 때는 스텝을 안에 넣어놓고 기능을 끌 수도 있고, 필요할 때는 스텝을 꺼내서 기능을 정지할 수도 있는데요. 하시는 방법은 꺼내서 기능 정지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문을 열어서 스텝이 오픈됐을 때 잠금 버튼을 5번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이상 스텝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정비도 하시고 발판 청소도 하셔도 되고요. 관절 부분은 오염이 많이 되어 있으면 세차하실 때 같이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발판 표면에 보이는 은색의 부품은 소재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라든지 강한 알칼리성 약품이 묻었을 경우에는 얼룩이 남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맑은 물로 바로 세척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기능을 정지시켰다 다시 자동으로 살릴 때는 열린 버튼을 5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자동으로 간단하게 살아났어요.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 끼었을 때 정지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나오다가 부딪히게 되면 스텝은 그 자리에서 멈추게 됩니다. 계속 작동을 하게 되면 모터가 손상이 오거나 사람일 경우에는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멈춰요. 이럴 때는 그냥 문 한번 열었다 닫아주시면 되고요. 스마트차 보조등은 문을 열어놓게 되면 약 15분 뒤에 자동으로 소등이 돼서 방전을 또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전동 스텝은 잔고장 없이 오래 쓰시는 방법은 발판이 완전히 나와서 펴진 이후에 완전히 펴진 걸 보고 사용을 해주셔야 관절이 손상이 가지 않습니다. 작동하는 중간에 지속적으로 밟게 되면 샤프트에 무리가 와서 고장의 원인이 되고 있어요. 그 부분만 정확히 지켜주시면 잔고장 없이 오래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 스텝이었습니다.